와, 다 물 먹어가지고. 어, 휴지, 휴지 박스 안에도 다. 그렇게 따지면 안 돼요, 안 돼요.
아니 이렇게 하면 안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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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제 말씀이 아직 안 끝났잖아요.
아, 양보 안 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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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깎으려고 뭐 하지 마세요.
제 말씀 들어보지도 않고
아, 침수 보험 처리하라고요?
아니 그러니까 여기 평장에서 차- 차를 잘 못 못 봐가지고 있으면 그러니까 우리가 보험 보험이라는 제도가 있다고.
아, 그건 알죠. 아, 알겠어. 보험 처리할게요, 그냥.
아니 그러니까 보험 처리 하시면 되지.
예, 보험 처리하고 그냥 민원 넣을게요.
아니 그 민원을 넣던데 그거는 본인이 알아서 하시고 보험 처리를 하시면 되는 거지.
예, 예, 그렇게 할게요.
와서 자꾸만 침수 얘기하시면.
아니, 진짜 잘못 보니까 그렇죠. 땅 잘못 보면 제가 뭐라 합니까, 사장님. 자, 저희 안녕첫차는 하부 점검, 스캐닝 자체 점검센터로 항상 점검 후에 차량을 출고하고 있고요. 엔진오일 교환 항상 백 퍼센트 해드리고 있고, 사고가 의심되는 차량은 도막 측정을 함으로써 따로 사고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에이에스 같은 경우에는 절대 나몰라라 하지 않고 저희가 수리비를 지원을 해드리고 있고요. 사고가 추가로 발생했을 때는 따로 제가 보상을 해드립니다. 믿고 연락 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좋은 차를 사가실 수 있도록 노력하는 업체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중고차는 네이버에 안녕첫차를 검색해주세요. 여기 인터넷 민족, 저도 여기서 직접 바꿨어요. 네이버에 인터넷 민족을 검색하시고 다른 상품 결합을 유도하지 않고 정말 좋은 혜택으로 인터넷에 추천하고 있으니까 인터넷 바꾸실 분들은 네이버에 인터넷 민족을 검색해서 연락을 주시면 감사드립니다. 중시!
네, 여보세요.
어, 저희 안녕첫차인데요.
아, 네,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뭐 침수는 뭐 한 달은 의미가 없고, 일단은 제가 지금 번호를 보냈어요.
네. 아, 네.
집이 어디시죠?
집은 이요. 구.
아, 그러면은 수원이랑 가깝네. 사십 분이면 가네. 그쵸?
아, 네, 네.
여기 가면 침수 검사해줘요. 제가 번호 보냈어요.
아, 아, 근데 저희 같은 아파트에 좀 지인이 중고차 하시는 분이 있어서 그분이 조금 한 일주일 넘게 도와주셨는데 어디 가면은 검사 침수 관련된 거를 써준다 해서 거기를 아버지가 가셔갖고 한번 받아오시긴 했었거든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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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수래요?
침수 그냥 뭐 그 네, 대표님도 아시겠지만 백 퍼센트는 또 안 해주고 침수 네.
의심은 안 돼. 네. 여기 가면 해줘요.
아, 그래요?
네, 여기 전화해보고 갔다 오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그거 받고 백 퍼센트 검사 받고 나서 되면 연락 주세요.
네.
되면.
아, 백 퍼센트요?
의심으로는 안 돼. 거기는 침수다 이렇게 써줘요.
아, 네, 알겠습니다.
여기 전화 한번 해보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너무 늦으면은 안 되니까 내가 봤을 때 오늘 내일 중에 가는 게 좋겠다.
아, 네, 알겠습니다.
예.
네.
그 차는 어,
어, 저기, 음, 중고센터에서 사셨대요.
딜러는 나이가 많아요?
딜러, 아니요, 그렇게 많지 않다고 그러던데. 근데 이사, 명함에는 이사라고 돼 있었어요.
잠시만요. 침수 사진을 봤는데 저렇게 돼갖고는 침수라고 할 수가 없어요.
근데 말도 안 되는 쪽에 좀 이렇게 녹슨 게 있어서 뭐 잘 알지는 못하지만.
백 퍼센트 침수다라고 해야 되는데
그 백 퍼센트 써주는 데가 정말 찾기가 쉽지 않더라고요.
여기 한번 가보세요. 제가 말하는데 전화해보고 침수차 같은데 이거 하면 백 퍼센트 써주면 확인하고, 지금 전화하면 받을 거예요.
네.
전화 끊으면 확인해보고 문자 주세요.
아, 네네. 네.
차 어디 있어요?
차 앞동에 있습니다.
일하고 있죠 오늘.
네, 저는 일하고 있고 아버지 좀 택시를 하시고 있어서 좀 자유롭긴 합니다.
네. 오늘 한번 가보시라 그러지.
아, 네, 알겠습니다.
침수면 침수 확정 받으면 환불이지 뭐 진짜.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여보세요?
아, 네네. 사장님 안녕하세요.
아, 안녕첫차요.
어, 예, 맞아요.
네, 구독자예요.
어, 사장님 그 혹시 스타렉스 파신 거 있으세요?
아, 저희 직원이 팔았어요.
아, 요거 침수차인 것 같은데.
그거 모르겠어요. 저희가 알선한 거니까.
예. 사장님이 거기 대표자신가요?
아니에요.
아, 그냥 사장님은 그냥.
예. 아, 직원인데 어떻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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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한테 전화 왔네?
아, 왜냐면 다운 계약서 돈이 사장님한테 들어갔어요, 돈이. 네, 그래서 어차피 이거 제가 봤을 때는 저는 환불을 백 퍼센트 되는 건데 침수가 아니어도 오백만 원 다운 계약서 써서 저희는 어차피 국세청에 민원 바로 넣거든요, 저는.
차주가 침수차가 아니라 그러니까.
어, 이거를 저희가 침수 확인서 볼게요.
그러니까 저희가 그, 그분한테 얘기를 한 게, 저도 직원한테 얘기만 들었는데, 차라는 걸 받아오면 차주가 환불해주겠다 그랬더니, 그분은 얘기하는 게 그거예요.
예. 예. 네. 네.
그거를 써주는 데가 없다는 거야.
아, 그럼 사장님은 관련이 없으신 분인데, 아, 저 그, 그 관련 있는 사람하고 통화할게요. 괜히 뭐 관련도 없으신 분하고 지져봐야.
제가, 제가, 그,
안 되니까.
그 판매하신 분 존함이 어떻게 되세요?
사랑하거든요.
그분은 이사로 돼 있던데? 계약서에 그분 직인이 찍혀 있던데?
예, 그분하고 통화하시면 돼요.
알겠습니다. 그분하고 통화하겠습니다.
근데 아직 출근 안 했어요. 그분이 열 시 반 넘어야 출근해요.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그분은?
육십사 년생이죠.
어, 나이가 많으시네. 아, 그럼 대화 안 되는데. 이거 일단 저희가 침수 확인 받아갖고 연락드리는 게 맞을 것 같은데.
아, 그러니까 어, 저희가 그래서 그분한테 전에도 그랬는데 침수를 띄워오시면 저희가 차주한테 얘기하는데 그냥 침수 됐다 그러는데 그럼 확인서를 써, 써달라 그랬더니 써주는 데가 없다 그러는 거예요.
아, 그게 원래
침수가 되면요, 침수차여도 이게 확인서를 책임 때문에 잘 안 써주려고 그래.
그래서 저희가 알선한 거잖아요.
저기
저희도 차주한테 얘기를 했는데 차주는 백 퍼센트 아니라고 그러니까 저희가 어떻게 중간에 껴있잖아.
뭐
진흙 먹은 차일 수는 있는 가능성을 배제할 수가 없어서. 근데 이제 저희가 말씀드리는 건 뭐냐면 그, 그, 그래요. 만약에 침수면은 백 퍼센트 어차피 더 뭐 십억 하나 안 빼고 다 받으면 돼요.
근데
어,
이제 제가 원리 원칙적으로 이제 사장님한테 제가 절대로 뭐 사장님이 하신 게 아니니까 나쁘게 말씀 안 드리는데,
예,
어차피
다운 오백만 원 썼는데 뭐 다운 오백만 원 썼는데 그냥 뭐 어차피 저희야 환불할 수 있는 사유는 충분하고 그걸로 백만 원이면 몰라도 그 오백만 원 <laughs> 다운 쓰시고 뭐 침수 아니면 환불 안 된다 그러면 거기 상사에 피해가지 않겠어요, 사장님?
예. 일단은, 일단은 저희가 열 시만 넘어야 출근하시니까
예. 네.
근데 이게 대화가 되실라나 모르겠는데 육십사 년생이시면 아버지 뻘인데 내가 아버지 뻘한테 전화해서 그래도 동방예의지국이라고
뭐, 예.
일단은, 일단 얘기는 한번 해볼게요. 일단 출근하시면.
예, 이거 어차피
환불 사유인데, 사장님 저는 일단 맨 처음에 젠틀하게 다가가거든요.
근데
예.
뭐 안 된다고 했을 때 이제 제가 좀 그때는 이제 제가 좀 아까 막
아, <laughs>
갚아라. 그런 거는
좀 염두를 해주시면
아,
좋을 것 같습니다.
많이 피곤하실 거예요.
예, 알겠습니다.
만약 그분이 그분이 예.
예.
어, 예. 아, 제가 전화했어요.
아, 네네네.
예, 그래서 저는 개인적인 생각에 침수 검사는 나중에 받더라도, 어, 받고 가고, 예, 내일 같이 갈까요?
네. 네네. 어, 네, 그러, 그래 주시면 정말 감사합니다.
내일 아드님 올 수 있어요?
어, 저희 아버지가 가야 될 것 같아요.
아드님 못 와요. 나도 가는데? 아드님 와야지. 아니면 안 가요. 우리 무료인데 아드님 오셔야죠. 아니, 나만 보내면 어떡해. 아들, 아버지랑 나만 보내면. 회사 하루 빼고 같이 가요. 내가 내일 거기 매단지라면서.
네. 네네. 어, 정확히는 모르겠어요.
같이 거기 시간을 잡고 점심쯤에 같이 가죠?
점심이요?
예. 그럼 거기서 두 시 반에 만날까요?
아, 네, 알겠습니다.
두 시 반으로 정도에 거의 무슨 매매단지예요? 아니면 어디 매매단지예요?
어, 정확히 모르겠, 한번 저도 가보긴 했는데.
그래서 같이 만나서 나도 차도 한번 뜯어보려고. 왜냐면 내가 내 눈으로 보면 좋을 것 같아서.
네. 네, 알겠습니다.
예, 근데 예, 내가 가서 보면서 얘기하게.
직접 한번 봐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 예, 알겠습니다. 내일 봬요. 일단 약속 잡고 문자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예. 차도 볼게요. 저희 차 못 봤어요.
저도 못 봤어요. 예, 차가 일로 오시면 예.
예. 성장이 어디 성, 여기 성장에서 본 거예요?
여기 옆에 보면 저 거기 성능장이에요.
예.
차를 사가신 분 있잖아요. 그분이 또 따로 와서 받았나 보더라고. 그러니까 이제 제가 그거를 처음에는 뜯기 전에는 자기네들 성능장에서도 이렇게 다 뜯어내기 전에는 모른대요.
저희는 침수가 아니래요? 예. 예. 예.
그렇기 때문에 몰라가지고 그거에 기재는 안 돼 있어요. 침수 차량이다 아니다 기재는 안 돼 있는데 이제 요 사가셨던 분이 그거를 다 뜯어갖고 또 가져오셨나 봐, 별도로.
예. 예. 예.
그래가지고 거기서 물어보니까 침수차다 아니다 이렇게 말을 한 게 아니라 침수차의 가능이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받아갖고 저한테 그걸 보내주셨더라고요.
아, 그거 확정 받았어요, 저희.
그래서 오래됐는데요.
사장님이 판매하셨어요? 예.
네네. 혹시 안녕첫차 사장님이 직접 오시는 거죠?
누가, 예.
차 사가셨던 분.
예, 다 오셔야죠.
예.
와야 일이 풀리지. 한번 차 좀 볼게요. 야, 씨. 침수지. 백 퍼센트 침수지. 야, 냄새가 나네. 냄새가, 이 냄새가, <laughs> 그 물, 물 습한 냄새 있잖아요. 그, 그게 나죠.
근데 그거는 이거를 가져와서 실, 이게 이제 그 현장에서 쓰던 차기 때문에 실내 클리닝을 했다 그러더라고요.
예. 네. 에이, 그 말이 안 되죠.
아, 그러니까 하여튼 그래, 실내, 실내 클리닝을 했대요.
이게 곰팡이 다 쓸었는데.
그러니까 그거 참.
그 침수도 했으니까 실내 클리닝 했겠죠.
아니, 그러니까 저는 모르겠어요, 그 부분을.
예.
예. 아, 이거 하셨구나, 이거를.
아. 이거는, 와. 다 물 먹어가지고.
흙밭이네.
어, 휴지, 휴지 박스 안에도 다 흙밭이다, 흙밭. 여기 안에도 다. 에어컨 틀면 냄새 날 텐데.
에어컨도 안 돼. 차단해서는 되지.
범퍼 다 나갔어. 범퍼도 나갔어요. 네. 야, 처참하다, 이 차. 일단 안으로 들어가시죠.
보링을 했다 그랬거든요. 내가 그건 판매 때도 말씀을 드렸어요. 엔진 보링했던 차량이라고.
네, 네,
그래서, 그래서 매입한 딜러가 그 엔진 보링한 집에서 이거를 침수된 차에 갖고 이게 엔진 보링한 것 같냐 했더니 그건 또 그렇게 이야기를 안 했, 침수된 차량이라고까지는 그렇게 보이지 않는다고 이야기를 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저희는 이제 그래서 자신 있게 이 사장님이 차를 사가실 때 침수 차량이면은 환불을 해달라 그랬고 그대로 다 환불을 해놔서 드렸어요.
네, 네, 네,
그러니까 갑자기 며칠 지나서 사장님한테 연락이 왔어요.
네,
이제 사장님이 이거를 의자를 뜯어보니까 침수차 같이 흙이 여기저기 있다. 사실 아무리 현장에서 썼기 때문에 흙이 있을 수 있겠지만 침수차는 아닐 거다라고 내가 분명히 이야기했고, 그래서 사장님 그거는, 그거는 침수 아니니까 이거 가져와서 실내 클리닝 했기 때문에 그냥 물로 싸버리기 때문에 물이랑 같이 쓸려 들어가서 그럴 수도 있다라고 하고, 나는 침수 차량은 지금도 마찬가지로 일도 생각도 안 했었던 거예요.
네, 네.
뭐 확인 받으셨다니까 침수차라고 생각하고 내가 봐도 조금 그렇게 냄새는 나네요. 그냥 침수차를 제가 백 퍼센트 환불해 드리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거고, 근데 사장님은 이제 여기저기 물어보니까 계속 침수차라니까 이제 차에 대한 정령, 정이 떨어진, 떨어진 거겠죠. 그죠?
그게 아니라 저희가 확실히, 확실히 침수한 걸 이제 저희가 돈 주고 받았잖아요.
거겠죠. 예, 예, 예.
침수가 의심된다고 해서 저희가 환불 요청을 하진 않아요. 저희가 그거를 확실히 받아야 우리가 소송 가도 뭐 다 받을 수 있으니까. 그래서 그거를 돈 주고 받았죠, 어저께. 근데 백 퍼센트 침수다.
예, 그렇게 나왔어요?
근데 저희가 어설픈 데 가서 받아온 건 아니고 거기서 이제 침수 확인해 준 데서 지금 어저께 검사를 받았죠. 그래서 침수 감정 평가서는 다음 주로 발급되실 거예요. 그래서 저희 우리 아드님께서 우리는 빨리 이걸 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담당 기술사님께서 침수 차안에 맞다고 하셨어요. 증빙자료 발급 월요일날 나온대요. 그럼 저희 사장님 저희 환불해 주시고 사장님 차주분하고 얘기하세요. 사장님 저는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해요. 음, 그래, 말썽하시는 분이니까 그럴 수 있다 쳐요. 모를 수 있지. 완벽하게 해놓는다면. 근데 저거는 제 생각에 매입을 하면 저희는 이제 차량 검차라는 거라면 바킹을 다 뜯어요. 저희가 사고 다 보실 때 뜨시, 뜯으시죠. 뭐 바킹 안 보고 뭐 그러진 않죠. 저거는 침수를 차주가 몰랐다? 그게 납득이 안 가요.
그러니까 우리는 차를 가지고 성능부터 보잖아요. 성능 점검장에다 차를 집어넣고 거기에서 이제 해주는.
그러니까 성능도 잘못된 거지. 성능장에서 침수를 못 본 것도 그것도 실수인 거지. 누구 뭐 누굴 믿고 거래요 이거 중고차를.
그러니까 이제 차를 하다 보면은 사람이 병원 가면 의사가 진단 내려주는 것처럼 우리도 여기서 여기를 믿고 하는 건데, 그래서 제가 오늘 또 갔다 왔어요.
네.
그거를 이제.
봐준 거 아니에요? 둘이 이렇게 커넥션 돼가지고 그 차주랑 성능장하고
아니, 그러지. 그거는 제가 모르겠어요. 그 차주랑 그랑 짜고 했는지. 근데 두 번째는 왜 그렇게 내줬겠어요? 뭐 똑같은 데 가서 했는데, 예.
저는 뭐라고 나왔냐면요. 침수로 의심이 된다고 나와 있어요.
저기서 침수를 의심된다고 한 건 자기는 실수 인정한 거잖아요. 근데 제가 궁금한 건 뭐냐면 처음에 침수인 걸 알았을 거라고. 그걸 놓쳤으면 저 사람들이 잘못된 거라고.
근데 저기서도 한 달이, 그러니까 저 사람들도 하는 얘기 내가 그래서 왜 그러면 내가 물어봤어요. 아, 처음에는 서, 이 차를 갖고 와서 차주가 갖고 왔을 때 성, 성능 받을 때는 그런 침수에 대한 일, 이야기가 일도 없었는데 왜 두 번째 갔을 때는 침수의 가능성이 있냐라고 이야기 물어봤더니 차를 뜯어갖고 오기 전에는 모른다 이거예요. 근데 이제 이 사장님 두 번째 때 차를 다 뜯어왔어요. 저런 식으로. 보니까 이제 침수의 가능성이 있다 그러더라고요.
원래 저 위에 뭐 원저져 있었어요?
의자 같은 게 있었죠, 다. 십이 승 예.
의자? 아 근데 이제 저거는 사장님 제가 얘기하는 게 저희가 봤는데 바닥만 이렇게 들어봐도 뭐 이- 저걸 안 뜯, 의자를 안 뜯어도 그냥 휴지박스 열고 그냥 바닥만 뜯어봐도 저거는 침수인 걸 알고, 그 냄새가 일단 걸레 한 걸레 한 한 두 달 쓴 거 그 뭐야 또 뭐야 어디 트렁크에 짱 박아놨다가 젖은 거 재현아.
예. 그러니까 저 그거는 사장님, 예, 어, 약간 약간 그러니까 저 그러니까 저 저기 저 여름이라서 습한 냄새. 근데 여기 차 있잖아요. 매장에 들어가서 차를 보면은 여름에 다 그 습한 냄새는 나요.
아니 그건 아니죠 사장님. 지금 뭐 습한 냄새가 저 냄새 꼬랑내가 막 그냥 막 뭐 그냥 냄새가 딱 들어도 나는데, 그리고 차 에어컨 사 단에서 나와 차 보링했대. 그러면 원래 침수가 된 보링을 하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제 결론은 이제 제가 말씀드릴게요.
예.
그래서 지금 저, 저, 저는 어차피 알선했기 때문에 저도 이제 이렇게 차, 차주한테 이야기해야 되잖아요.
네.
그래서 해결해야 될 부분이고.
네.
그래서 이제 예.
그러면은 제가 원하는 건 그거예요, 사장님. 다른 건 없고 환불해주세요. 네. 그럼 끝나요. 뭐 저희는 어차피 낼 거 없고 환불해주시면 끝나요. 저희 뭐, 뭐 환불 받으러 온 거지 뭐 사장님하고 뭐 누가 잘못했네 잘했네 따질 게 없으니까. 결론은 사장님 고의성이 있든 없든 간에 환불해주시면 끝나고, 뭐 제가 다운계약서 얘기는 안 할게요.
이게 저 이게 차주는 차주는 지금 그러면 이제 차, 차대금을 물어주겠다 이거예요.
예.
근데 이제 제가요.
그럼 사장님 이점이 물어주세요 다. 예, 그럼 누, 누구는 누구한테 물어보고 저희가 왜 양보해요? 그러면 그럼 저희 소송 갈게요. 저희는 그냥 시청에 민원 넣으면 돼요. 사장님 영업정지만. 그냥 예.
극단적으로, 극단적으로 말씀하지 마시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아, 이전비 매도비 뭐 한 뭐 칠십인가 밖에 안 나왔잖아요. 예, 그거 물어주시면 되잖아요.
칠십 나왔어요. 근데 저희가 그다음에 또 이제 사장님 위해서 언더코팅이라든가 냉각 다 이거 해드렸거든. 그런 것까지.
사장님, 그렇게 따지면 우리는 저 지붕에다가 천장인데 그거 달라고 얘기 안 하잖아요. 그쵸? 그렇게 따지면 안 돼요, 안 돼요.
나는 이렇게 하면 안 되겠습니까? 일단, 그러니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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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제 말씀이 아직 안 끝났잖아요.
아, 양보 안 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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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깎으려고 뭐 하지 마세요.
제 말씀 들어보지도 않고 저는. 그러니까 일단은 제가 차대금하고, 그러니까 그 매도비는 조금 시간적 여유를 주시면 안 되겠어요?
이전비, 매도비. 왜, 매도비 왜 시간적 여유를 줘요? 오늘 끝내야죠.
아니, 돈을 만들어야 되니까요.
아니, 사십만 원 없으세요? 그거 말이 안 되잖아요.
아니, 차대금도 지금 제가 주고 제가 받아야 되잖아요. 그게 지금 저는 지금, 그 지금 알선 하나 잘못했다가 그렇게 되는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제 입장도 있는 거잖아요.
차주가 차대금 바로 안 준대요?
그걸 받아, 받아서 주겠대요.
어서요.
그 전 차주한테요. 역으로 이제 걸겠다 이거예요.
예, 예.
차렸던 분 있잖아요. 그분한테 역으로 걸겠대요.
값이 얼마였어요, 아버님?
차값이 천이십만 원이고, 어, 저,
차, 그 총 들어간 돈.
이전비가 칠십만 원이에요.
예, 그럼 천구십 받으면 되네요.
아, 그다음에 이제 구천.
저는, 저도, 저도, 저도 구차하게 이야기를 안 해요. 저도 나이가 지금, 뭐 사장님 연배보다는 안 되겠지만, 저도 나이를 이제 뭔가 먹었어요.
네, 맞아요.
그래서 저도 뭐, 안녕첫차 많이 들어봤어요.
예.
그래서 뭐 여기 처음에 전화 주셨죠.
예. 예.
그, 그분도 여기 구독자라고 그러더라고요.
예.
안녕첫차. 그래서 이제 저희는 뭐 저희가 잘못한 데 부분에서 분명히 책임을 지는 게 맞아요.
네.
그러니까 저는 처음에 결과론이지만 처음에 사, 내가 만약에 진짜 침수차인지 알았으면 사장님 일, 이백만 원 이야기했을 때 그냥 주고 말았을 거란 이야기죠. 근데 저는 그렇게 하지 않았기 때문에, 예.
음. 알겠어요. 그러면 사장님, 그럼 저희, 저희끼리 얘기 좀 잠깐만 할게요. 일로 와보세요.
예, 예, 그래서 제 입장도 있는 기 때문에 좀 봐주세요.
아버님 이쪽으로 오세요. 뭐, 봐주는 건 없고요.
영상 찍으실까요?
아버님, 자, 제, 제가 이쪽으로 와서 이렇게 얘기할게요. 이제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민원 넣으면 영업정지예요. 근데 어차피 이 사람들 돈을 안 줄 수는 없고, 저희 침수창고 확인서를 우리가 딱 받았잖아요.
네.
그러니까는
제 생각은 뭐냐면 어차피 저 아저씨가 먼저 해준대잖아요, 일부라도. 그거 받고 차 놓고 간 다음에 안 주면 민원 넣어서 또 소송 가면 우리가 백 퍼센트 이겨요, 침수차는.
어.
그러니까 일단 주는 만큼 맥심 받고 뭐 이전비랑 뭐 백만 원, 이백만 원 시간 기다려 달라니까 기다리시죠.
네.
어차피 왜 그걸 한 번 해주세요라고 하면 내가 봤을 때 오늘 안에는 끝나진 않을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일단 다 받을 만큼 받아놓고 그 다음에 민원 넣으시죠.
아.
네, 민원 넣으면 어차피 해결해야 돼요. 침수 확인서 나오면 월요일에 민원 넣으면 어, 너 해결하면은 취하해줄게, 이렇게 가시죠.
그래서 내가
네.
네.
어제 그저께 전화, 전화를 했, 했던 거예요, 최종적으로.
네. 예, 그러니까 그렇게, 예.
왜냐면 유튜브에 이렇게 한다. 그랬더니 왜 전화했냐고. 법 주는 거야?
저한테요?
아니, 나한테 그러더라고.
예, 예, 예.
법대로 하라고. 그렇게 한 친구가 저 친구.
예. 법대로 하면은 영업정지 맞죠, 그죠?
그러니까 그렇게.
예. 그러면은 그렇게 하는 걸로 할게요. 사장님, 원래는 와서 저는 유튜브 각 뽑으려면 십팔 쳐는 게 맞아요. 사장님하고 싸우고 그렇게 안 하잖아요. 제가 억지 부리는 게 있어요, 지금 여기서. 제가 어, 뭐 경우 없게 하거나 억지 부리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제 입장도 있잖아요. 저도 말씀하시잖아요.
아, 사장님 입장 있으니까 양보해드렸잖아요. 아, 침수 보험 처리하라고요?
아니 그러니까 여기 현장에서 차- 차를 잘 못 못 봐가지고 있으면 그러니까 우리가 보험 보험이라는 제도가 있다고.
아, 그건 알죠. 아, 알겠어. 보험 처리할게요, 그냥.
아니, 그러니까 보험 처리 하시면 되지.
네, 보험 처리하고 그냥 민원 넣을게요.
아니 민원을 넣던데 그거는 본인이 알아서 하시고 보험 처리를 하시면 되는 거지.
네. 네, 그렇게 할게요.
와서 자꾸만 침수 얘기하시면.
아니, 진짜로 잘못 보니까 그렇죠. 다른 거 잘못 보면 제가 뭐라 합니까, 사장님?
자, 쌍둥이 대리운전. 전국에서 모두 사용하실 수 있는 쌍둥이 대리운전 앱을 까시잖아요. 그럼 바로 만 포인트가 지급되고요. 친구를 추천을 해요. 친구가 깔기만 해도 또 이천 원이 적립이 됩니다. 가까운 곳 가실 때 바로 만 이천 원 포인트 쓰시면 그 만 이천 원짜리는 무료로 가실 수 있어요. 한 번은. 친구분 추천해서 친구분 이용을 한다. 그럼 또 오천 원을 줍니다. 그러면 처음에 가입했을 때 만 원, 친구가 앱을 깔아서 이천 원, 친구가 이용해서 만 칠천 원. 그럼 만 칠천 원짜리를 또 공짜로 갈 수 있어요. 댓글 링크에 쌍둥이 대리운전 전국에서 모두 이용하실 수 있거든요. 한번 이용해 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